예, 오늘 날씨는 참 좋고요. 날씨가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니까 이 변절기에 건강상 조심해가지고 한 번도 라고됨이 없이 우리 모두들 건강하게 꼭 형제처럼 가족처럼 이렇게 만나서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말씀 듣고 이렇게 좋은 분위기 속에 우리가 같이 지내도록 다 같이 놀 한치 앞도 모르는 우리 인생인데 언제나 즐거운 마음으로 서로서로 위로하고 화이팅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한번 지내, 지내봅시다. 여하튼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다가
정말 반갑습니다. 아, 우리 그 천고마비 계절 했는데 지금 저 왼쪽에 들녘을 쳐다보면은 정말 이 가을이 풍성하구나 하는 것을 느낍니다. 그리고 저 산야에도 보니까 벌써 울긋불긋한 예, 단풍이 우리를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옛말에 일소일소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일로 일로는 제하고 항상 우리 웃으면서 오늘도 더 젊음을 더 우리 간직하면서 또 즐거움을 다 함께 하면서 오늘 하루를 좀 뜻있게 이래 지내기를 바라겠습니다.
우리 송 기사님이
예, 서비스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우리 박수 한번 치서 좀, 예, 잘 부탁하겠습니다. 송 기사님.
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예, 복 많이 받고 앞으로 돈도 많이 벌고, 예, 잘 사업이 번창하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같이 하신 분들은, 예, 감기 들리지 말고, 예, 가정에도 다 평안하면서 좋은 행복한, 예, 여생이 되기를 바라고, 한 가지 부탁할 것은 꼭 백 살까지 사시기를 기원합니다.
예, 오늘 이 바깥 지금 이제 이 단풍이라든지 또 이 주변의 환경 들녘에 지금 이제 벼가 무르익어가는 과정, 또 지금 이제 그 산에 지금 이제 소나무라든지 여러 잣나무가 지금 이제 풍성하게 지금 이제 단풍을 이룬 걸 보니까 참 마음이 확 트인 것 같고 또 기분도 확 트인 것 같고, 예, 이, 이것이 뭐, 어, 보약이지 뭐 보약이 딴 게 있습니까?
감사합니다. 맞습니다.
잘 먹고 이, 이 잘 보고 잘 노는 것이 보약이지 딴 게 없습니다.
옳소, 옳소.
그리고 오늘 우리 회장님과 이 총무님께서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시고 이런 주선을 해주신데 정말 고맙고, 또, 어, 조금 지나면은 지금, 어, 참 그, 어, 한우 불고기 그 맛 좋은 집에 가가지고 또 푸짐하게 또 먹고 소주 한잔 하면은 오늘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? 저는 또 이거 밀양의 그 뭡니까 얼음골 그, 어, 그 케이블카, 어, 말만 들었지 전에는 또 가봤습니다만 또 케이블카는 저는 오늘 저 처음 이제 타는 겁니다. 아, 이것도 제가 기억에 남을 것 같고, 에, 항상 그 추억은 아름답습니다. 오늘 우리 케이블카 타고 맛있는 음식 먹고 나면 두고두고 이게 추억이 아름다울 겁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마지막까지 우리 즐거운 시간 되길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
황화성 회장님께서 좋은 말씀 다 하셨습니다. 저는 이하 동무입니다. 오늘 나를 이 자리로 갈 수 있도록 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. 즐겁게 보냈습니다.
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분명한 나라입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가을철을 맞이해서 쾌청한 날씨에 정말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님들 오늘 하루 건강하게 즐거운 하루를 잘 만끽하도록 해 주십시오.
우선 밀양 그 얼음골 케이블카를 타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.
감사합니다.
지금 이제 그 갔다가 그 케이블카를 타고 보고 난 뒤에 경주 산내면 어, 그 초원 식당에서 식사를 오찬을 하고, 오찬 행사 후에 에, 청도 그 댐으로 갑니다. 그 댐으로 거쳐가지고 청도 우문사를 거쳐서 부산으로 돌아오는 코스로 해서 에, 오늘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로 가야 하나. 구름 같은 내 인생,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네.
산을 올라보면 하늘은 덧없듯이 갈수록 멀어지는 나의 꿈들.
아, 이것이 세상이란 말인가.
어릴 때 보았던
그 모습이 아니야.
가슴 적시던 저 노을빛이 오늘은 나를 울리네.
어디로 가야 하나. 구름 같은 내 인생.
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네.
티켓을 한 번 더 사용하오니 분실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행 탑승은.
고기 맛도 좋고 술 맛도 좋고 다 좋네요.
기분, 기분도 좋고.
예, 기분도 좋고. 자, 우리 막 되도록 한잔 합시다.
다 드셔야 됩니다. 연중이라.
건강을 위하여.
예.
예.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좋다.
지 노래가 애들도 더 잘 부른다. 가수보다.
저 좌측으로 안 보이소? 단풍이 매우 좋습니까? 저 좌측에 한번 살아보이소. 단풍이 멋지네.
참 좋다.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
이야, 이리 좋을 수가 있다.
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소담이 화이팅! 소담이 화이팅! 화이팅!